일주일 만에 2배, 전년 대비 12배, 지금 독감이 폭발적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위험할까요? 지금부터 꼭 알아두세요. 화면을 톡톡 두드리고 내용을 확인하세요. 첫째, 전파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빠릅니다. 최근 4주간 환자가 7.9명에서 50.7명으로 급증, 유행 단계도 보통에서 높음으로 격상됐습니다. 둘째, 어린이 청소년을 중심으로 확산이 가장 심각합니다. 전부 일주일 만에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셋째, 입원 환자까지 2배 늘었습니다. 가벼운 감기처럼 지나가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고위험군은 반드시 예방접종, 무료 대상은 65세 이상의 어르신과 임신부, 그리고 생후 6개월에서 13세까지 65세 이상은 코로나 백신과 동시 접종도 가능합니다. 둘째, 아이 있는 가정은 특히 주의하세요. 어린이 환자가 가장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셋째, 열나고 기침이 나거나 인후통이 있으면 바로 검사해야 해요. 독감 바이러스 검출률이 이미 35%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독감, 이미 주의 단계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집 지금 안전하신가요? 꼭 주변에 영상 공유해서 알려주세요.